안녕하세요. 백세건강지킴이 여러분. 혹시 이런 전화를 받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어머니 저예요. 지금 사고가 나서 급하게 돈이 필요한데 또는 고객님 개인정보가 유출되어 확인이 필요합니다. 처음에는 심장이 덜컥 내려앉고 정신이 아득해지죠. 바로 이 순간을 노리는 것이 보이스피싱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은 여러분의 든든한 에이아이 비서가 되어 우리 모두를 지켜줄 보이스피싱 예방수칙 세 가지를 아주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세 가지 규칙만 기억하신다면 보이스피싱에 덫에 걸리지 않고 스마트한 삶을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첫 번째 규칙입니다. 개인정보는 절대 금지입니다. 너무나 당연한 말 같지만 막상 당황스러운 전화를 받으면 이 기본적인 규칙을 잊기 쉽습니다. 보이스피싱 사기범들은 주로 가족이나 금융기관, 검찰, 경찰을 사칭합니다. 이들은 여러분의 주민등록번호나 계좌 비밀번호, 카드번호 또는 일회용 비밀번호 오티피를 급하게 불러달라고 요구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은 어떤 정부기관이나 은행도 전화로 이런 민감하고 중요한 개인정보를 절대 묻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전화로 개인정보를 달라고 하면 일단 전화를 끊고 의심부터 하십시오. 개인정보는 절대 알려주지 않는다. 이것만 기억하셔도 절반은 성공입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규칙입니다. 바로 의심스러운 링크와 앱은 터치 금지입니다. 보이스피싱은 전화뿐만 아니라 문자 메시지를 통해서도 접근합니다. 택배 주소지 확인, 모바일 청첩장, 건강검진 결과 확인 등 그럴듯한 내용으로 위장한 문자를 보내고 그 안에 정체불명의 인터넷 주소 유알엘을 숨겨놓는 방식이죠. 무심코 이 주소를 누르면 악성 프로그램이 스마트폰에 설치되어 여러분의 통화 내용, 문자 메시지, 사진첩까지 모두 훔쳐볼 수 있게 됩니다. 이른바 스미싱이라고 부르는데요. 모르는 번호나 발신자가 보낸 문자 속 인터넷 주소는 절대 누르지 말고 바로 삭제하는 것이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호기심이라는 작은 마음이 큰 피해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을 항상 기억하세요. 마지막으로 보이스피싱을 막는 가장 강력한 방패이자 세 번째 규칙입니다. 바로 일단 끊고 반드시 확인입니다. 사기범들은 여러분이 생각할 틈을 주지 않기 위해 계속해서 불안감을 조성하고 다급하게 판단을 내리도록 유도합니다. 지금 당장 돈을 보내야 한다, 시간이 없다는 말로 여러분의 이성을 마비시키려고 하죠. 이때 중요한 것은 당황하지 않고 일단 전화부터 끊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상대방이 주장하는 기관의 공식 대표 번호를 인터넷으로 직접 검색해서 전화하거나 가족에게 먼저 사실을 확인해 보는 겁니다. 단 한 번의 행동으로 여러분의 소중한 재산을 지킬 수 있습니다. 여러분, 보이스피싱 피해는 결코 지능이나 나이의 문제가 아닙니다. 아무리 똑똑한 사람도 방심하면 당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규칙, 즉 개인정보는 절대 금지, 의심스러운 링크와 앱은 터치 금지, 그리고 일단 끊고 반드시 확인을 기억하고 실천하시면 여러분은 보이스피싱으로부터 안전할 수 있습니다. 이 작은 지혜가 여러분의 소중한 삶과 재산을 지켜줄 겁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여러분의 백세 건강과 안전을 지켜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